예, 오늘 또 저기 선거관리위원회에서 어, 또 특별히 기자회견을 어, 하게 되었습니다. 기자회견 내용은 딴 게 아니고 지금 저희가 구월 삼십일까지 일 차 등록을 음, 받았는데 어, 그 삼십오 대 한인회장 선거 입후보 하시는 분들이 안 계셔가지고 저희가 일단 일 차를 연기를 했었습니다. 근데 한 번 더 연기를 했었는데도 어, 지금 현재 등록자가 아직 없어가지고 부득이 오늘, 어, 저희가 기자회견을 통해서 향후 우리 선거관리위원회가, 어, 일정에 대해서 발표하리라, 어, 할 예정을 가지고 오늘 이렇게 모임을 가졌습니다. 그래서 그 향후 일정은 그 다음에 오늘 우리 선거관리위원회가 열두 시에 모여서 긴급히 회의를 했습니다. 그래서 그 회의한 내용과 향후 일정을 우리 박승철 간사님께서 어, 오늘 그 설명을 간단히 해드리겠습니다.
예, 오늘 선관위에서 어, 저희들이 열두 시에 모여서 회의한 결과 어, 공탁금에 대해서 어, 논의를 했습니다. 예, 공탁금이 오만 불이었더랬는데 공탁금을 삼만 불로 하향 조정하는 거로 어, 저희 선관위 위원들이 의견을 일치해서 삼만 불로 어, 하향 조정했습니다. 그리고 이번 목요일, 그러니까 시월 십오일 여섯 시까지 마감일로 잡고 어, 저희가 오늘 장점적인 결정을 받습니다. 선관위에서. 예, 이상입니다.
음. 예, 지금 우리 간사님께서 뭐 발표하셨지만은, 어, 저희가, 어, 일 차적으로 공탁금은 오만 불에서 삼만 불로 재조정을 했고, 어, 그 다음에 연장 시한은, 어, 목, 이번 목요일 저녁 여섯 시까지로 이렇게 결정을 받습니다. 어, 거기에 대해서 이제 공탁금 문제에 대해서 의문이 많으실 것 같은데, 에, 공탁금은 그 저희가 그런 예를 한번 찾아봤어요. 지난 삼십삼 대에서 어, 오만 불 했다가 일 차 안 돼서 좀 내리고 그 다음에 이 차까지 하고 삼만 불까지 내린 전례가 있습니다. 물론 그때 등, 그래도 등록자가 없었는데, 그래서 오늘 그거를 좀 이렇게 참고를 해서 지금 정식 등록 절차의 등록 기간에, 어, 등록자가 없었고 또 일 차 연장을 했는데도 불구하고 없었기 때문에 오늘 저희가 선거관리위원들이 긴급히 모여서, 어, 심도 있게 논의를 했습니다. 그래서 이 공탁금 문제에 관해서 우리가 어떻게 할 거냐 해서 맨 처음에 저희가, 어, 선거관리위원회가 출발할 때 이제 세 가지 안이 나왔었어요. 삼만 불, 그 다음에 오만 불, 칠만 불 이렇게 그 의견이 나왔는데 그때 이제 그 중간에 오만 불로 결정을 했었습니다. 그래서 어, 그동안에 쭉 오만 불에 대한 그 공탁금이었는데, 예, 또 공탁금 문제로 인해 가지고 뭐 그동안 또 말도 있었어요. 맨 처음에 저희가 오만 불 결정했을 때 일부에서는 뭐 팬데믹인데 뭐 너무 많이 책정을 했다 뭐 했다 이런 말이 많았었는데, 에, 일단 이 차까지 등록자가 없기 때문에 저희가 이거 공탁금에 대해서 좀 부담을 덜, 덜어주면 어떻겠느냐, 등록자가 있지 않겠나 이렇게 해서 일단 등록 공탁금을 삼만 불로 정했고, 만약에 그 이 차 삼만 불에서도 없으면은 회칙에 보면은 전에 제 예처럼 그 추천을 해서 하는 그 조항이 있어요. 그 정관에 보면은. 그래서 이제 그 총회에서 인준을 받는 그런 저희가 있기 때문에 이 차에도 등록이 없을 때는 이제 그쪽으로 가야 되지 않겠나 그렇게 이제 생각을 하고요. 어, 그 다음에 일시는 뭐 어차피 저희가 거의 일주일 해서 왜 목요일 잡았냐면 이제 목요일까지 누가 등록을 하면은 어, 금요일 날 하루 저희가 서류 등록이나 이런 거 심사를 하기 위해서 어, 그 목요일까지로 잡았습니다. 그래서 이번에 이 차 등록 기간을 갖다 이렇게 다시 잡고 공탁금에 대해서 저희가 발표를 하니까, 아, 요거 참고를 하셔가지고, 어, 그동안 뭐 서류를 받아갔든 안 받아갔든 또 관심 있고 또 한인을 위해서 봉사를 하실 그런 자세가 되어 있는 분들은, 음, 좀 빨리 서둘러서, 어, 그 신, 저, 등록을 해주셨으면 고맙겠고, 어, 제가 그 오늘 발표한 다음에 제가 한번 그 등록 서류 받아가신 분들하고 한번 제가 한번 그 연락을 해볼까 그 생각도 갖고 있습니다. 이 차 이렇게 했는데 꼭 등록을 할 건지 안 할 건지를 한번 좀 종용을 하는, 선거관리위원회는 그 딴 게 아니고 그 차기 회장을 뽑는 게 선거관리위원회 그 업무예요, 임무고. 그래서 어쨌든 저기 선거관리위원회는 제삼십오 대 한인회장을 어, 빨리 조속히, 에, 그, 어, 뽑아서 그 안, 한인사회가 안정되는, 어, 그런 쪽으로 저희가 의견을 오늘 보았습니다. 어, 그렇기 때문에, 에, 원련님께서 많이 좀 홍보하셔가지고 다음 주 목요일까지 꼭 등록하는 사람이 있어서 한인사회가 또 삼십오 대 한인회가 또 무난히 출발할 수 있도록 많은 협조 부탁드리겠습니다.
질문 받으실 거예요?
예, 질문하세요.
질문. 그럼 만약에 십오 일 날까지도 아무 후보가 없다 그러면은 선출을 지금 선출은 어떻게 하실 겁니까?
그 총회, 그, 저 우리 그 저기에 보면요, 그, 어, 정관에 보면은 그런 조항이 있어요. 그, 어, 추천을 받아가지고, 어, 그, 그 총회에서 그, 저 인준을 받는 그런 저희가 있습니다. 그래서, 어, 그거는 이 차 등록이 끝난 다음에 다시 면부리 검토해서 자기가, 저희가 다시 그, 그 발표하겠습니다.
그 입후보자가 되기 위해서 여러 가지 조건들이 있잖아요.
네.
그중에 지금 공탁금 하나만 조정을 하셨는데 뭐 특별한 이유가 있으신 걸까요?
예.
그러니까 당초에 그 입후보 등록 서류를 받아가셨던 분들이 혹시 뭐 공탁금에 대해 부담을 느끼고 계신다든가.
글쎄요, 제가 직접적인 들은 건 없고, 그냥 그 뭐야 떠도는 그런 얘기는 내가 들었어요. 떠도는 얘기를 들었지, 뭐 누가 그분들이 직접 뭐 저한테 제가 뭐 공납금이 많다 못다 뭐 부담된다 이런 얘기는 저는 어, 들은 적이 없습니다. 직접적으로.
그러면 뭐 예를 들어 권기호 후보 같은 경우에는 제가 아니 입후보 예정자분께서는 제가 듣기로는 그때 추천서를 다 못 받으셨다고 들었거든요.
네, 예.
그러면 뭐 추천서도 조정할 수도 있고 이제 그런 여러 가지를 다 네.
아니요, 아니요. 일단 오늘 결정은 그 두 가지예요. 그 나머지는 그냥 그대로 가는 걸로.
아, 다른 건 아예 고려하지 않으셨어요?
예, 예. 그런 거는 저기 하고, 그 다음에 이제 어쨌든 저희가 기간을 좀 넉넉하게 드린 건 그 일 차 등록까지 저희가 연장을 해드렸고, 여러 가지니까. 만약에 그 하신다는 분이 있으면은 제가 볼 때는 뭐 거의 다 준비해 놓은 상태지 않나, 난 그렇게도 생각을 해요. 뭐 서류 받아간 게 거의 한 달 지났잖아요. 제가 알기로는 구월 십일, 구월 십일일 날 받아갖고 오늘이 시월 십일이니까 뭐 거의 한 달 됐으니까 거의 뭐 본인들은 뭐 확실히 모르겠지만은 준비하려고 해서 받아간 거 아닌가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